테슬라가 가야 시장이 간다. 주말에 올려드리는 테슬라 영상입니다. 제목처럼 테슬라 추세가 정해졌습니다. 이번 주 테슬라 이렇게 움직입니다. 제가 무슨 장난하듯 홀짝하듯 올라간다 내려간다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응? 좀 재밌게 하려고 그랬지. 이 한 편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주말인데 어제 금요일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지금 밤에 저 또 가야 되거든요. 저희 아들 크로스컨트리 뭐 뛴다고. 하루 종일 자료 찾아보고 연구하고 해서 두 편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번 주 테슬라 움직임에 대한 거고요. 그 두 번째가 우리가 미처 놓치고 있었던 테슬라의 엄청난 리스크, 그 리스크를 발견했어요. 그게 내일 올라가니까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말인데요. 책 읽어주는 <laughs> 미주놀. 어? 지금 책 읽어주는 미주놀에 여러분 아시죠? 책 읽어주는 미주놀에 구독자가 진짜 많이 늘고 있고, 제가 음? 미국 주식 트레이드 패턴 사십 정리해서 올려드렸거든요. 이거. 이것만 딸딸딸 외워도 정말 최고 최고. 자, 광고, 이건 광고도 아니지. <laughs> 자, 바로 시작합니다. 금요일날 이렇게 끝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 이건 또 뭐야. 변변찮은 반등조차 못 나오고 그냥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계단식 하락이라는 거거든요. 쭉 빠졌다가 쭉 갔다가 쭉 빠졌다가 쭉 갔다가 쭉 빠졌다가 쭉 갔다가. 만약에 이런 날 롱 잡고 물 탔으면 이때 이제 암세포가 생기는 거예요. 빠지고 반등 나올 것 같아 들어갔더니 쭉 빠지고, 반등 나올 것 같아서 이 차 매수했더니 또 빠지고, 마지막엔 나오겠지, 마지막은 나오겠지 하고 다 쓸어 넣었더니 마지막까지 밀어버리고. 추세를 읽어내지 못하면 얼마나 진짜 혹독한, 얼마나 힘들까. 제가 이거 경험해봐서 알거든요. 미칩니다 정말. 사람이 미쳐요, 미쳐. 응? 이렇게 매매한 자신이 용서가 안 돼요. 제가 이 마음 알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 가끔 영상에서 특히 이제 뭐 멤버십이나 A반 챔피언 one point class, one point 레슨 영상에서 막 좀 짜증을 내고 그러잖아요. 좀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그렇게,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오히려 제가 제 돈 지키는 것보다 더 그 일부를 보려고 여러분이 얼마나 그렇게 고생, 그래서 그 잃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강조했는데, 아, 또 정신 못 차리고, 응?
진짜 속상해서 그래, 속상해서. 좀 제가 적당히 외면해야 되는데 어설프게 책임감이 강해서 돈을 잃든 말든 신경 안 써야 되는데 이제 마음이 아파서 그래, 마음. 이 마음 알아요? 모르는 것 같아. 어쩔 때는 하, 막 그 생각에 제 매매의 멘탈도 막 흔들려요. 응? 내 돈, 내 계좌 손해난 거는 나는 복구할 수 있는데 저들에게 복구의 능력이 아직 미흡한데 어쩌려고 저러나 생각보면 막 잠도 안 와 어쩔 때는. 자, 각설 그만하고. 자, 시장이 이렇게 빠졌거든요. 응? 시장이 이렇게 심하게 빠졌는데, 자, 시장이 이렇게 심하게 빠졌을 때 과연 테슬라는 어떻게 움직였는지 변함없이 제가 데일리 비교 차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는 테슬라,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애플, 엔비디아 변함없이 다섯 개의 지수와 종목을 함께해서 데일리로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변함없이 맨 밑에 엔비디아는 꼴등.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젠슨황 파니까 매도 시그널이라고, 팔아야 된다고. 아직도 뭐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파, 영 점 이 퍼센트 다 패스. 자, 그 정도 얘기했으면 됐지. 맨 밑에가 엔비디아, 그 다음이 테슬라였어요. 요거 여기 오렌지. 맨 위에가 에스앤피 오백, 맨 위에가 요거 에스앤피 오백이요. 그 밑에가 애플, 그 다음 요 자주빛이 나스닥. 항상 나스닥이 오를 때 더 오르고 내릴 때 더 내리잖아요. 다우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서 조정장이었기 때문에 어제 나스닥은 훨씬 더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동안 너무 많이 빠진 애플은 금요일에 그래도 다른 종목에 비해서 선방했는데, 애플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르려고 무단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지난번 전저점까지 다 왔거든요. 올라가야 될 타이밍인데 힘이 딸리네. 야, 이 중국, 이따 얘기하겠지만 중국이 이렇게 참. 테슬라는 변함없이 강한 요 다섯 개의 종목 가운데 변함없이 강한 가장 움직임이 up and down, 변동성이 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한번 테슬라를 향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테슬라 요거니까 선을 조금 굵게 해가지고, 자 보세요. 얘가 테슬라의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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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움직였어요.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쭉 빠지다가 다시 쭉 올려서 엔비디아보다 가다가 엔비디아한테 내가 질 수는 없지 하고 이렇게 해서 쭉 가서 이제는 쫙 해서 점심 열두 시 지나서 나스닥보다는 더 올라가려고 무진정 노력하다가 한때 살짝 꺾였다가 힘이 딸려가지고 엥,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 갑니다 하고, 근데 이제 마지막에는 테슬라가 조금 힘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올리다가 결국은 나스닥보다 낮게 끝났죠.
자, 보이시죠? 그래도 이 움직임의 폭은 이격도는 상당히 높았다고 하는 것. 자, 그러면 이번 주 테슬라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자, 여러분, 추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추세를. 오케이. 항상 확률의 게임이에요. 구십 퍼센트는 내려갈 것 같고 십 퍼센트는 올라갈 것 같은데 그 십 퍼센트 때문에 올라갈 수도 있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무당매매는 하지 마시고 늘 추세 잡고 어떠한 근거로 하방을 이야기하는지에 대한 거 기다려보시고 늘 테슬라를 좋게만 얘기하는 영상만 보시다 보면 안 돼요. 주식을 냉정하게 봐야 돼요. 일단 첫 번째, 여전히 테슬라의 숏 매도 물량이 줄지 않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늘어나고 있어요. 자, 보십시오. 지금 테슬라의 숏 점점 점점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내려와야 되는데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씨에프오라고 하는 인간이 또 어마무시하게 팔아버렸네요. 테슬라를. 구월 오일 날. 미쳐 진짜. 응? 자, 항상 씨이오, 씨에프오 이런 인간들이 테슬라를 사거나 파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다는 것 여러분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내일 영상인데 테슬라 다음엔 너 차례야. 애플은 테슬라를 향한 경고장에 불과했다. 이번 애플 아이폰 못 쓰게 한 그거는 테슬라를 향한 경고에 불과했다는 거를 제가 내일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일단 두 가지 나왔죠. 테슬라 하방 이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기술적 분석인데요. 자, 기술적 분석하기 전에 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할 겁니다. 아니, 정말 몇십 년 만에 대대적으로 지금 파업했다는데, 시작했다는데, 어? 지엠, 포드, 그 다음에 뭐죠? 스텔란티스인가? 예. 아니, 그럼 테슬라가 날아갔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그쵸? 자, 거기에 대해서 저는 이런 답변을 드리고 싶어요. 그나마 파업 때문에 테슬라가 버틸 수 있었다. 한 가지 더 있었죠. 이번 주 월요일 날 새벽에, 그렇죠. 모건 스탠리의 리포트가 결정적으로 테슬라를 올리게 만들었죠. 오케이. 근데 여기 이 기사를 보면은요. 자, 아주 흥미로운 지금 기사가 여기서 이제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데요. 자, 지금 제가 밑줄을 딱 걷잖아요. 그렇죠? 응? 이 유피에스가 갑자기 왜 나오냐? 여러분, 불과 여러분 몇 달 전에 유피에스 파업 때문에 굉장히 미국이 긴장해 있고 주목했던 거 아십니까? 그쵸? 유피에스 유니언이 노조거든요. 그쵸?
이 유피에스의 노조 계약이 성사되면서 지금 음? 굉장히 U, 유에이더블유 자동차 이제 노조 연합이죠. 이 리더십에 굉장한 pressure가 지금 가해지고 있다라는 지금 이 흥미로운 기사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일단 유에이더블유가 요구하는 이 파업의 조건들이 아, 참 쉽지가 않아요. 시급, hourly pay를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상 올려달라. 자, 이 기사만 싹 봐도 지금 미국 내의 현실적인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안 떨어지고 있는가. 이번에 씨피아이 발표됐지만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아, 근데 그게 결정적인데. 그 다음에 주 삼십이 시간 근로시간 단축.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흥미로운 게 하나 더 있죠. The shift back to traditional pension. 과거에 그 좋았던 펜션으로, 어? 전통적인 좋았던 연금으로 돌아가라. 돌아가자. 이런. 근데 저는 이 기사를 딱 읽으면서, 자, 그렇다면 이때 유피에스 어찌됐든 파업해가지고 이게 잘, 이렇게 잘, 이렇게 잘, 잘 타협이 됐잖아요. 그러면 유피에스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제가 볼까요? 자, 보십시오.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는 그래도 이제 조금 있으면은 유피에스와 함께 양대 산맥을 이루고 있는 미국의 운송업체 중에 페덱스라고 있거든요. 페덱스 실적 발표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유피에스가 페덱스보다는 좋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어, 피터 린치 투자법, 제가 직접 유피에스와 페덱스 그 store를 일부러 가보거든요. 어떤 물건을 붙일 때 허브도 가보고 local retail store도 가보고. 그럼 유피에스가 훨씬 더 가격이 좋아요. 가격도 좋고 뭐 배송은 거의 비슷한데 store도 더 많고, 그래서 실적도 훨씬 유피에스가 페덱스에 비해서 잘 나왔는데 말입니다. 파업 이후로 유피에스 주가가 이렇게 박살났을 줄은, 와. 지금 우리는 테슬라 영상을 테시간을 공부하면서 한편으로 그래? 근데 지금 의외로 자, 지엠, 포드, 그 다음에 이거, 응? 스텔란티스, 이 세계 자동차 노조거든요. 스텔란티스로 올랐어요. 오히려 이 점 일팔, 금요일 기준이거든요. 지엠도 올랐어요. 영 점 팔육. 포드는 마이너스 영 점 영팔, 거의 보합권. 야, 오히려 얘네 세 명을 쫓아야 되나 싶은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유피에스의 저, 이걸 보면서. 쉽게 타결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바이든은 자기 표 떨어지니까 회사로부터 빨리빨리 들어줘라, 빨리 파업 동결시키게 해라라고 하는데, 그럼 지가 돈을 줘야지. 미국 회사들이, 전통적인 회사들이 얼마나 얼마나 진짜 대촉 같은데, 기억나시죠? 그 유전, 유가 한창 할 때 막 대놓고 싸잡아 욕했잖아요, 바이든이. 이런. 근데도 미국의 그 쉐일 company들은 안 팠잖아요. 왜냐? 그거 그 정도 차라리 욕 들어먹고 벌금 내는 게 낫지. 예.
나중에 뒷감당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잘한 거라고 봐요. 한번 우리 여러분 한번 포드, 지엠, 저 에스티엘에이, 스텔란티스 한번 숏에 대한 거 잘 지켜보시면서 좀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자, 테슬라를 보면, 자, 보십시오. 제가 잘 보세요. 짠! 자, 제가 미리 그려놨어요. 이번에 금요일날, 자, 여기 뚫지를 못했는데 금요일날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못 뚫었잖아요. 오케이, 맞아요. 맞는데 금요일날 뚫어냈어야 되는 곳이 뭐 어디였냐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이었어요. 이때는 뚫었었죠. 뚫고 날아가는 줄 알았죠. 근데 진짜 며느리도 몰랐던 갭하락이 나올 줄은 아무도 생각을 못했어요. 저도 몰랐어요. 와, 갭상승 갖고 갭상승 가서, 아니, 갭상승 갖고 갔기 때문에 날아갈 줄 알았는데 그냥 갭하락으로 이때 빵! 참말로 깜짝 놀랐죠. 근데 아무튼 그때 생긴 엄청난 저항선이었거든, 이게. 근데 결국은 못 뚫어냈단 말이죠. 이게 보통 저항선이 아니에요. 엄청난 저항선이에요. 엄청난 저, 저항선. 그리고 못지않게 지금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나왔고요. 그동안 이렇게 오른 게 모건스탠리 플러스 저 파워빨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최소한 요 라인은 이때처럼 뚫을 줄 알았어요. 이때. 그래서 저 뚫고 난 다음에 정착하느냐. 물론 지난번 영상에서 박스권에 갇힌 요것 때문에, 자, 맞았죠? 확실히 방향 잡을 거라 그랬죠? 잡혀줬죠? 올라갔죠? 이 정도면 한 번 더 뚫었어야 되거든요. 일곱 번에 걸친 뚫지를 못하면 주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여러분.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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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뚫어? 그러면 내려가요. 밑으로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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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가 버텨? 그럼 올라가요. 기술적 분석으로만 봐도. 기술적 분석으로만 봐도. 테슬라가 이때 왜 반등했는지 알아요? 이 지지선은 엄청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지지선이었던 거예요, 이게. 이게 이천이십이 년, 일 년 전부터. 그땐 반등이 될 수밖에 없는 라인이었거든요. 그만큼 이백팔십 불, 심리적 저항선을 포함한 이백팔십 불의 저항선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렇다면 확률적으로 만약에, 자, 월요일이라도 지금 딱 토요일인데, 오, 비트코인 오르고 있어, 이만 육천. 월요일이라도 이걸 뚫어내서 가면, 뚫으면 여기까지 갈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삼백은 쉽, 어, 쉽지 않아요. 한 이백구십 언저리?
근데 요걸 뚫지 못하고 음봉이 나와버린다. 월요일날 화요일날. 그러면 이미 다음 주 에프오엠씨 동결은 선반영이 다 됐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꺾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제가 기술적 분석, 아까 이야기했던 공매도, 그 다음에 아까 그 했던 그 내부자 씨에프오, 그 다음에 이 정도의 호재가 모건 스탠리가 그렇게까지 밀어줬잖아요. 배런도 밀어주고, 그죠? 그 다음에 파업도 밀어주고 했으면 얘는 날아갔어야 돼. 최소 여기는 뚫고 갔어야 돼. 그게 좀 아쉬워요. 물론, 물론 여러분, 자 보세요. 일주일 딱 돌리면 일주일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 그래도 테슬라가 제일 잘 갔어요. 십 퍼센트. 일주일 동안 마소는 마이너스 일 점 이일, 애플은 마이너스 일 점 칠팔, 엔비디아 마이너스 삼 점 육칠, 구글은 플러스 영 점 팔공, 메타 플러스 영 점 팔일, 넷플릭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할 동안, 와, 일주일 전에 테슬라 팔고 넷플릭스 간 사람 없겠죠? 이십 퍼센트 차이네. 테슬라는 십 퍼센트가 갔다는 것. 십 퍼센트가 갔다는 것. 미주놀이 정확하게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그전에는 박스권이었지만 십 퍼센트가 갔다는 것. 하지만 이번 주에 가야 될 곳을 더 가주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훅 빠진다. 제가 암을 왜 scalping으로 잡았는지 아시겠죠? 왜 그날 그냥 단타로 끝내버렸는지 아시겠죠? 응? 보세요 여러분. 며칠 더 갈 것 같은 기세였거든요. 제가 이날 너무 궁금해가지고 서부 시간으로 프리장은 새벽 한 시에 오픈하는데 제가 그때 두 시까지 앉았어요. 처음엔 갭상, 갭상승해서 올라가더라고요. 암이 한 시에. 그더니 꺾이더라고요. 보십시오. 목요일날 상장한 날 윗꼬리 금요일날 이렇게까지 내린다. 마이너스 사 점 사칠. 어우, 요즘 장이 이렇게 불안합니다. 여러분, 내일은 제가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대로, 음? 벌써 영상은 다 찍었어요. 다 찍었는데 이 영상, 이번 애플 아이폰, 애플 손보기, 팀쿡 손보기는 사실은 테슬라를 향한 경고장이었다라고 하는 영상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변함없이 아직까지 여러분 저희 미주놀을 구독 안 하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왜 안 하시는지 모르겠네. 구독, 좋아요, 알림, 주변 분들 소개도 좀 많이 해주시고 책 읽어주는 미주놀도 꼭 정말 제가 인정하는 주식 천재입니다. 어? 홍진채 저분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저 책이. 그쵸? 여기서 띵 누르면 여기 이렇게 바로
Plan from M S I.
책 읽어주는 미주놀을 구독.
넘어갑니다. 그쵸? 여기서 띵 누르면 이렇게 바로 갑니다.
책 읽어.
벌써 백삼십칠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고 계신데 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